여러분 안녕. 오늘은 요 새우깡을 먹을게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
응. 야, 왜 뭐, 야, 이거, 야, 자랑하면 먹고 싶어. 자, 먹어요, 먹어요. 아,
야, 봐봐.
이것도 아니냐고. 봐봐, 이거. 먹으세요.
자, 오늘은 을 먹어봤는데요.
새우깡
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<laughs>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.
다 못 읽었지만 꼭 구독.